음.
아니, 호랑나비를 되게 좋아하는데 호랑나비 너무 예뻐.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그럴 수 있습니까, 선생님?
예,
이렇게 중요한 전시회를 저한테 연락을 하셔야 제가 준비를 하고 오지. <laughs>
오실 줄 알았습니다.
그래요? 오실 줄 알았어요?
<laughs> 예,
<laughs> 인연이 있으면 오겠지?
예,
<laughs> 그렇습니까? 아, 여긴 뭐, 저 경인미술관은 품격이 있고 참 좋기는 한데, 이왕이면 인사동에 여기서도 한번 하고, 저쪽 밖에서도 한번 하고 그러시지, 어떻게 여기서만 계속 연이어서 하세요?
예, 예.
전시회를?
좋은 장소에서만 해야 그림이 팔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저 이번에 여기서도 작품이 많이 나갔습니다.
그렇죠. 느낌이 좋으니까 선생님하고 분위기가 맞아요.
예, 예,
사실은 이게 도심 속에 있으면서도 자연 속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갤러리죠.
예,
예, 인사동에서 아주 흔하지 않은 갤러리인데 선생님께서 제가 좀 전에 프랑스 갔다 오셨다고 그랬어요.
예, 예.
반응이 어땠습니까?
반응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분들 표현이 색채감이 마음에 감동을 주는 그 에너지를 보는 전시였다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예. 그러니까 색을 보는데 그 작품을 보는데 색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뭐 가슴을 막 울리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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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표현, 네, 네.
이런 작품은 생전 처음 본다. <laughs> 극찬을 받고 오셨네요. 왜 선생님께서 그분들이 왜 그렇게 극찬을 했을까요?
음.
재료적인 거였었나요?
예, 재료적인 겁니다. 이 화학적인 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 예, 조직세포에 이렇게 자극을 주지를 못하더라고요.
그 꼭 우리가 인스턴트 깡통 식품 먹는 그런 느낌?
예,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건 천연에서 나오는 색감이기 때문에 예, 본인들 표현에 묘하게 색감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든다는 소리를 많이 이야기해요.
음, 음, 음. 세계에 내가 빨려 들어간다고.
네.
야, 그 지금 바로 그 마법의 물감이 이거죠. 이 천연 재료죠, 이게.
네. 네.
예. 지난번에도 그 말씀을 우리가 이제 해주셨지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재료적인 것을.
지금 요거는 화산석입니다.
화산석.
예, 화산석이고 이제 요런 거는 이제 보석 원석을 이제 분쇄를 합니다. 물들인 게 아니고 색깔이 있는 원석들을
예. 아니, 우리가 보석이라고 그러면 목걸이나 반지하는 그 보석을 얘기하는 겁니까?
예, 루비, 비치오, 이런 것들.
<laughs>
네.
야, 그러면은 뭐 보석을 빻아가지고 물감으로 쓸 정도면 작품값이 굉장히 비싸야 되겠네요.
네.
예, 예, 예. 보석으로 그린 작품이네, 어떻게 보면. 예, 이게 다 보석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사실은. 그렇죠? 예, 자연 원색에서 나오는. 오, 야. 그래서 프랑스에서 어쨌든 사실은 좋아만 하면 뭐합니까? 그 구매가 이루어져야죠.
네. 그렇죠.
예.
네,
어떻게 저기 많이 좀 프랑스에 가서 소득이 좀 있었습니까?
네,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완판하고 오셨나요?
네.
<laughs> 그 뭐 어떻게 보면 선생님 작품이 거기에서 가장 인기가 있었던 작품이 뭐였나요?
저기 달항아리에 있는 술람이.
달항아리. 예, 예. 저도 느낌이 오는데, 예.
해야 돼요. <laughs> 나오면 다시 할게요.
예, 예, 뭐 <laughs> 얼굴 얻어도 됩니까?
얼굴이요?
예, 예.
네.
들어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코.
네, 사실 옆에서 인형 작가 하고 있는데요.
예,
선생님 작품 너무 멋있다고 그러셔가지고 구경 왔어요.
어, 예.
구경 받.
아, 옆에 갤러리에
예,
네, 저는 인형 전시하고 있어요.
지금 인형 전시 작가 선생님이세요?
네.
작가 선생님께서도 반할 정도의 옆에 가봐라, 뭐 큰일 났다, 뭐 이러던가요?
네. <laughs> 그래갖고 아까 오셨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laughs> 예, 제가 작년에도 찍었는데요.
아, 그러셨어요?
예, 뭐 아시죠? 뭘로 그리시는지 잘 아시죠?
네, 돌가루 하신다고.
예, 예, 돌가루가 아니고요. 보석을 빻.
맞아, 맞아.
<laughs> 그렇죠.
보석이었어요. 네. 근데, 아, 네.
제가 옆에도 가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근데 아까 멋있게도 생기셨잖아요. 네.
예?
그래갖고 작품 이제 보러 한번
예.
예,
왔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잘 구경하겠습니다.
예,
제가 거기도 가도 됩니까?
아, 네, 오세요.
예, 알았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작가가 반하는 작가. <laughs> 그렇네요. 잠깐만, 선생님. 가봐야 되겠는데, 이쪽에. 예, 아니, 이쪽에. 작품을. 지금 프랑스에서 프랑스 사람들이 반할 만하죠.
네, 달항아리.
가장 어떻게 보면 이국적이기도 하지만 한국적인 색감이나 정서를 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국적인 느낌도 들고, 그렇죠.
음, 들고. 음,
작가 선생님의 말씀을 잠깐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작품 설명.
예. 많이들 이 여인이 누군가를 많이들 궁금해하더라고.
이 여인이, 예,
이게 이제 그 성서에 나오는 인물을 나오는 성서 자체가 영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이 피부가 까매요.
성서에 나오는 인물을, 예, 예,
근데 솔로몬 왕의 은총을 입은 여인인데 솔로몬 왕이 피부가 까만 여자를 싫어해요.
예, 오, 은총을 받았, 오,
그런데 이 여자가 은총을 입었어요. 이게 사랑을 입을 조건은 이 여자에게는 없어요.
없었는데,
없는데 언약이라는 그 약속 때문에 이 여인이 사랑을 입었다는 거예요.
예,
조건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요 붉은 입술은 요거는 첫사랑을 표현해 놓은 거예요.
예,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피를 의미한 거예요.
음,
이 세상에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술람미 여인이 내 영혼의 그림자다 이렇게 보면 돼요.
내 영혼의 그림자다.
예, 저 여인이 내 영혼의 스토리였구나. 저게 나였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심으로 이 신부를 다시 약속으로 어둠에서 빛의 세계로 옮긴 것처럼 그걸 의미했고, 눈꺼풀은 네가 내 말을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음,
분명한 거는 믿으면, 믿지 않으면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늦으면.
그래서 예수님 만나서 사랑을 입은 은혜의 간증들을 덧입은 의의 옷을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음, 고, 음, 음, 음,
달항아리는 우리 마음의 질그릇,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그런 걸로 이렇게 형상을 이렇게 작업을 한 겁니다.
음. 그런 성경의 그 믿음의 그 기반을 둔 작품이긴 하면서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작품을 볼 때는 한국적인 정서를 담은 것 같잖아요, 사실.
네. 예, 예, 그렇죠.
뭐 오색이라고 오방색의 느낌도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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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우리 한국의 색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믿음이 없더라도 뭔가 그 한국적인 정서를 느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보는 일이 많아가지고 다른 작품에는 조선 여인으로 또 표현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지.
조선 여인.
예. 그렇게 보여질 그 관람자들이 작가 의도치 않게 작가와 의도하지 않은 관람자의 눈으로 봤던 그런 이미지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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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지금 전 세계에서 지금 이게 알려져 가지고 예수님의 피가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씻어놨다는 것을 선포해놨습니다.
음,
이게 딱 기록이 돼 있어요.
음, <laughs> 그래.
그 의미를 담고 싶었습니다.
음, 이쪽은, 이쪽은 달항아리는 없어지고,
저는 작가님의 설명을 듣고 있네요. 이야기.
예.
예. 달항아리에서,
네네, 요것도 이제 연관이 되는 작품.
예, 예, 달항아리를 빼버렸네요.
네, 네.
그죠? 예, 예, 예. 음, 음, 예.
이게 사람이 죽을 때 보면은 이 하얀 연기 같은 게 싹 빠져나가요.
음, 예, 예. 영혼이, 혼이, 예.
영혼이 빠져나가는. 이게 빠져나간 뒤에 사람의 이 시체를 보면 꼭 흙집 같이 느껴져요.
음,
영혼이 살다가 떠난 빈 흙집.
음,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그 영혼의 모습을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음, 예, 예. 근데 작가님은 그렇게 굉장히 심오한 생각으로 작업을 했지만 선생님의 작품을 보니까 그런 생각 없이 그냥 편안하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다른 관람자들의 자기만의 생각으로 전혀 다른 작가와 의도하지 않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봐도 좋을 작품이에요.
예, 그렇죠. 네. 네. 예, 개개인이 또 다른 각도로 좋은 내용들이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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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선생님의 지금 설명은 너무 심오해서 <laughs> 막 작품이 막 어렵고 힘들어질 수 있는데 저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예. 이런 작품들은 이게 목단이죠.
네, 목단.
모란. 예, 예. 음. 이것도 전부 선생님 작품은 전부 어, 재료가 석분?
예, 예.
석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게, 예, 돌가루, 예, 보석가루, 예, 예.
석채가루, 돌가루, 저거 이제 보석가루. 예. 색깔이 있는 원석들을 분쇄해서 그 가루로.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그 전에 화실에 몇 개국의 그 보석 돌가루가 있다고 그러셨었죠?
예, 예, 예.
몇 개가 있다고 그랬죠?
거의 전 세계 그 각국에서 돌들을 또 보내주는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다고 그랬었죠. 예.
수천 가지가.
수천 가지가 <laughs> 세계 재료가, 그죠? 예, 예, 그렇죠.
모든 걸로 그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 이것도 다 기가 막히네요.
예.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이건 뭐 냉장고에서 바로 뽑아낸, 냉동실에 들어갔다 뽑아져 나온 것 같이 그냥 얼음이 그냥 사각사각 얼은 것 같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야.
이게 바로 저기 그 돌가루가 주는 매력이죠.
예, 그렇죠.
거기서 나오는 예, 질감 있는 색채의 매력.
예, 예.
예.
작품을 보관해 봐봐요. 이게 다 거기다 제출한 거야.
어, 저 해바라기 얘기 잠깐만 해주실까요?
그래가지고 이 딸이 그리고 이거
선생님의 해바라기는 그 잎이 독특하네요.
네, 요 해바라기 잎은 그 불이 타오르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아, 아, 그렇네요. 예.
한 꽃잎을 볼 때는 촛불 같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보면 가스레인지에 가스불이 점화된 그런 느낌.
예, 그렇다. 예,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에너지 기운이 이 작품 속에 담겨져서 소장자에게 좋은 기운들이 두루 퍼지라고 그렇게 연출해서 작업했습니다.
음, 예, 집안에 걸어두면 집안에 좋은 기운이 널리 퍼질 거다.
네네.
예, 그런. 사실은 작품이라는 게 그런 의미도 담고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요즘에 뭐 민화가 뭐 세계적으로 뭐 그 물론 우리 저기 팝 저기 그 유명한 가수가 뭐 해서 까치 호랑이?
네, 예.
예, 그렇긴 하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다 부적 같고 예, 그런 작품의 그런 기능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예.
선생님 이름 누구 이름이에요?
정은용이라고. 예, 예.
아시는 분이에요? 제가 정윤용이거든요.
아, 그래, 윤용이.
제 이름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리고 선생님 제 이름을 어떻게 하셨지?
야, 예.
이따가 오후에 오실 분들.
아, 예.
아, 멋있는 분이실 것 같아요.
야, 선생님, 어쨌든 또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저 기회가 있으면, 아, 제가 추천한 국회 미술관에, 예, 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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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거예요.
예, 예. 저도
예, 이번에 10월 며칠 날 하는데, 거기 꼭 참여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저희 직접 전시회 간다고.
선생님 전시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모자 벗으신 것도 멋있으시네요.
예, 모자 벗는 게 든다고 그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선생님 무주 계세요?
예.
아, 전 함양 있거든요.
아니요.
네, 가깝네요.
뭐, 지나가는 데인데.
그러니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그쪽 밑에 지방에서 배우러들 많이 와요. 제 작업실로.
선생님, 저는 얘 설명 한번 듣고 싶어요.
저게 조선의 눈물이에요.
예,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일본에서 이제 공모전에 출품하려고, 이제 거기 제목은 아침 이슬로 해서 보냈습니다.
근데 얘가
좀 전에 뭐라고 그랬죠, 제목이?
조선의 눈물.
조선의 눈물.
조선의 눈물.
아,
이게 조선 사람이 만드는 이도다완이 일본 박물관에 국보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저는 약간 저게 딱 의미가 좋아서.
조선의 눈물. 아.
네, 그래도 1년에 한 번 봐야지.
선생님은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